아이고.
뭐야?
당황했다. <laughs> 피디님 당황하셨네.
보이시나요?
네.
이제는 베이비 소울이란 이름은 아예
저도 볼 수 있어요. 내 걸로 해줄게. 잠시만.
네.
이제 앞으로는 아예 쓰지 않는 거예요?
안 쓰고, 네.
불러도 안 되는 금지어인가요?
아니, 러블리즈 때는 할 수 있죠.
그건 아니죠?
금지어까지는 아니지.
네.
금지어예요.
금지어예요?
네. 왠지 아니라고 부를 것 같아.
언니,
<laughs> 금지어예요.
<laughs> 아니 금지어라고만 부르고 싶어서.
언니 러블리즈랑 있을 때는 베이비 소울이지.
아니, 나 이제 이수정으로 불리고 싶어.
큰 수정도 아니고 이수정. 그죠?
이수정. 네.
그동안 얼마나 몇 년 동안 고생이 많으셨어요. 그죠? 진짜
아이, 뭔 고생이에요.
맏언니이자 리더로서 진짜 동생들 계속 동생
야, 그런 고생은 있었지.
음.
지난번에 나왔을 때 그 짠한 느낌이 있었어요. 그 맏언니의 그 뭐라 그랬지? 그때 누구랑 같이 나왔지?
언니 혼자 나.
혼자 나왔어요.
혼자 오셨나? 그러니까 지애가 그때 뭔가 약간 그나마 넘버 2로서 약간 쭈구리 모드를 해주지만 항상 이렇게 그 다른 멤버들 얘기할 때 어떡하지?
<laughs> 넘버 투.
이런 느낌을 항상 받았어요.
아, 저요?
네. 이거 이런 말을 해야 되나 혼자 이제 예, 야전 사령관의 그 아픔이 느껴졌습니다.
아, 맞아요. 어떻게 아셨지? 어떻게 아셨지?
네. 하지만 이제는 자유롭게, 그죠?
네.
혼자만의 이야기, 사고도 좀 쳐도 되고, 그죠?
맞아요.
예. 내가 친 사고 내가 수습하는 거, 예.
맞아요, 맞아요.
사고 칠 분도 아니지만, 네. 하지만 이제 동생들이 뭘 잘못해서 나까지 책임져야 되나 이런 생각 이제 할 필요 없다.
음,
예. 사실 진짜 자유를 찾은 리더, 그죠?
아니에요. 언니, 언니,
뭐가 아니야. 언니의 아픔은 나만 알고 있었다? 라는 태도를 보여줬지만 제가 보기엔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았어요.
아니, 언니. 아닙니다.
아, 그 둘째인 전 이해하죠 라고 생각하지만 항상 그것과 다른.
언니 나는 그래도 좀 이해했지, 이해했지.
공격받고 있어. 맞아, 맞아. 너는 이해했지.
그나마.
너는?
응.
<laughs>
너도 이해했지. 또 말 잘못했다가 또 아주 큰일이 나기 때문에.
아, 아니 이제는 그냥 이제 다 풀어놓고
여기는 위험해, 위험해. 여기 제일 위험한 사람 저기 계시거든.
어, 맞아요.
편하게, 예, 하세요.
네.
예. 네가 뭘 알아 이렇게 해야 돼 사실은.
제일 나, 아, 언니가 뭐 오빠인 줄 아세요.
뭐가요?
네가 뭘 알아 이러진 않아요, 언니가.
항상 또 그 집에서 맏이 역할을 했던 사람은 또 다릅니다.
아, 그러면은 잘할 수도 있겠다.
예, 네.
집에서 막내시거든, 오빠.
아, 막내셔?
사실 하지만 집에 있는 모든 사람들보다 내가 사실상 장남이자 아버지 역할이었어요.
뭐야, 장남이신 줄 알았잖아. <laughs> 아, 음.
소년가장으로서. 그래가지고
또 이제 또
그 아픔이 있어요. 나는 나만 신경 쓰고 싶은데.
혼자만 저러시는 거지 뭐.
음,
나도 우리 집에서 뭐 내가 맏 역할 한다고 생각해요.
아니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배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알아, 알아.
예, 제가 배텐에서 또 책임자 입장에서, 예, 작가가 사고 치고 뭐, 게스트가 사고 치고 이러는 거 다 커버해야 되니까.
어.
그때 느꼈어요.
작가님 표정.
아우, 왜 우리 언니한테 그러세요?
아, 이해한다는 얘기죠. 아, 이 언니 얘기하는 거야?
아, 네.
아.
우리 언니, 우리 언니.
<laughs> 오늘 타겟 확실하게 얘기해 주세요.
네.
예. 청취자들도 사고 치고 뭐 이러면 이제 또.
네.
예.
형도 중계로 사고 쳤는데라는데요.
그래요. 다 읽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건 제가 읽을게요. 예.
아, 진짜.
얼굴이 사고다 뭐지? <laughs> 저 얘기하시는 겁니까? 살찐 게 사고다.
아, 오빠는 살 뺀 게 사고예요.
그게 왜 사고죠?
일주일에 한 번씩 보지, 이렇게 보는데 볼 때마다 낯설어.
음.
오빠 그 옆태가.
왜? 살이 빠져 있어서?
어.
아, 진짜.
이 상태로 지금 거의 2달 정도를 유지하고 있는데 이제 익숙해져야죠, 본인이.
그러니까 그게 약간 낯설어. 오빠 이제 검은색 입지 마라.
무슨 말이죠?
날씬해 보여서?
날씬해 보여.
수정 씨도 굉장히 지금 16kg.
네.
와, 이게 그동안 얼마나 무거운 짐이었나를 알 수 있는 거죠.
어. 우리가 16kg.
짐을 덜어보니까 너무 가벼우니까 나한테 그러니까 멤버들 7명이 16kg.
우리가 16kg. 아, 우리 16kg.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실.
와,
아,
예.
나 몇 킬로 정도 차지해요, 언니?
너?
16kg에서.
너는 1kg?
6kg, 6kg,
아, 그래.
1kg,
나 1kg, 1kg,
6kg.
1kg, 1kg, 1kg.
1kg. 와, 1kg밖에 차지 안 해.
그러니까 족쇄들을 이제 다 벗어, 그죠?
와.
과거의 굴레들과. 예.
아, 나 너무 웃기네.
<laughs> 러블리즈 이퀄 16kg.
두 당.
두당 2kg네요, 그죠? 예.
아, 너무 웃기네.
지혜 주머니.
나, 아,
홀가분해 보입니다, 정말. 예.
좋아 보인다. 언니 진짜 너무 좋아 보인다.
지혜 씨는 그만 그 울림에서 나오신 다음에 쪘나요? 빠졌나요?
아, 전 엄청 쪘죠.
몇 킬로 쪘어요?
한 7kg?
그쵸, 이게 7킬로?
진짜?
어.
티 안 난다.
7kg인데 솔직히 7kg까지는 제일 많이 쪘을 때가 7kg고 한 그 활동할 때보다. 그러니까
음,
활동할 때 기준은 좀 그렇고 활동 끝나면 바로 드시잖아요.
저는 활동할 때 더 먹어요. 그죠?
음, 음.
활동 기준으로 7kg인데 지금 한 5kg?
지금이 제일 보기 좋은 것 같으니까 5킬로.
응, 한 2kg 뺐.
그쵸, 이게 그 리더의 무게와 넘버 2의 무게 차이예요.
넘버 2는 그만하면 이제 오히려 찌고, 예, 리더는 빠집니다. 이렇게.
아우.
술 좀 그만 먹으라는데 너무 잘 알고 있네요.
맞아요.
예.
맞아요. 이게 다 술 때문에 찐 거예요.
술 자주 먹어?
MT를 가기로 했는데 저희 단체 MT.
네네네.
이게 리더니까 일러요.
아, 그걸 왜 또 얘기하는데?
예. 단체 MT를 가기로 했는데 전날 아침까지 술 드시고 왔대요. 글쎄. 이게 말이 됩니까? 예?
와우.
아니, 그걸 왜 굳이 또 여기서 <laughs> 그러실까?
자, 아, 그렇죠. 리더와 리더끼리 이렇게 정상회담하는 느낌이 드네요. 예. 배텐 정상 대 이제 러블리즈 정상. 아, 이렇게 또
나 일름보, 일름보, 일름보. 일름보.
리더 뱁 리더. 예, 이제는 여러분 이수정으로. 예.
이제 저거 가지고 놀린다.
아, 그래?
자, 오프닝 멘트 가겠습니다.
지혜 뭔가 쭈구리 된다. <laughs>
<laughs> 피디님 왜 웃으세요?
예?
다 느끼고 있거든.
아니,
청취자도 느끼는데 저희 제작진은 못 느끼겠습니까? 뭔가 쭈글지혜.
프로그램이 재밌어서 웃는 건데.
<laughs>
아유, 피디님 진짜. 아유.
잘못했습니다. 네.
<laughs> 아유, 나 피디님 너무 웃긴 것 같아.
자, 가겠습니다.
그게 뭐예요, 오빠? 어디 프로그램? 어디 프로그램?
MBC 에브리원의 범죄 차트 프로그램인데 월요일 8시 반.
아, 진짜? 근데 왜 오빠가 범죄였어요? 목소리?
아니 그건 아니고.
<laughs> 아, 아니, 아니, 오빠가,
<laughs> 모쏠이 왜 범죄입니까 지금? 어? 이분들 그럼 다 베텐러도 다 범죄자예요?
아니,
예, 전 모쏠이 아니고 일단.
아, 오빠가 범죄,
예.
<laughs> 뭔 소리 아니고.
왜 그걸로 기사나지?
아니 데이트 앱을 통한 해외에서 이제 범죄 사건이 있었는데 그 얘기를 하다가 워낙 사건들은 실제 범죄들이니까 무겁잖아요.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괜히 애꿎은 저를 깐 거죠. 패널로 나온 분이. 그래가지고 모쏠이신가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가지고 아니다. 예, 당연히 아니니까. 예. 자, <laughs> 모쏠 범죄. 모쏠 범죄자들. 그죠? 이분들. 여기는 무기수 천지예요. 목동 배텐 교도소.
완전.
수정 씨가 적응을 잘 못하시네요. 그동안. 예. 아직도 그 리더의 웃음이 남아 있어요. 좀 이렇게 조절한 웃음, 그죠?
네.
웃길 때 웃어도 되고, 예.
아, 언니 활동해야 되잖아요. 지금.
예, 웃길 때는 실컷 웃고, 그죠?
언니 실컷 웃어도 돼.
예.
실컷
맞아, 맞아.
선 넘은 상황이 있어도 아, 그동안 나는 중심을 잡아야지 이런 생각 이제 내려놓으시고,
놀려도 돼.
맞아요.
놀려도 돼.
어? 어?
실컷 놀려도 돼요.
아, 어.
뭐 나를 놀려도 된다고? 누가 허락하는 거야? <laughs> 왜 나 놀리라고 네가 허락을 해? <laughs>
<laughs>
자, 광고 콜하고 코너 넘어가겠습니다.
네네. 배성재 텐 광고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광고 다시 생겼어요? 광고 생겼어요?
아, 그러니까 정확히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지혜 씨가 읽는 협찬 선물들 이거는 이제 그대로 나가고요.
응.
광고가 뭐가 붙었느냐. 광고도 다르잖아요. 기업 광고들. 그거는 소개를 DJ가 안 하기로.
어, 우와, 우와.
네. 광고가 없는 게 아니라 광고는 꽉 차 있죠.
음.
배텐이잖아요. 아직 내려놓지 못한 웃음인 것 같아요.
아,
예, 아직도 조금 흐뭇한 웃음, 리더 스타일 웃음.
아니, 내려놔야 되는데.
예, 내려놓으시고.
<laughs> 내려놔야 되는데.
예, 그냥 이제는 같은 그 회사 다니니까 내가 어지르고 지혜 보고 알아 치우라 그러고,
네. 지혜가
<laughs>
그걸 치워줘요.
치워주나요?
아, 내가 치워줄게.
그래요?
못 치우면 제가 치웁니다. 예,
그럼 마음껏 하도록
응.
마음껏 어지르세요.
하겠습니다.
내가 치워줄게, 언니.
아직 고삐가 안 풀렸어요.
응.
아직 리더의 그,
자, 여기서 풀고 가, 언니.
아니, 어?
여기서 오늘로 풀고 가.
고삐를 한번 풀었다가 욕을 먹어가지고 <laughs> 못 풀겠어 또.
<laughs> 아, 진짜?
아,
아, 진짜?
<laughs> 어.
언니 욕도 한 번씩 먹어보고 하는 거지.
여기는 어떠한 것도 처리가 되는 곳입니다.
음,
여기는, 예, 여기는
어, 그래요?
그럼,
처리장이에요. 처리장.
좋은 곳이네요.
여긴 처리장이에요.
음.
예.
<laughs> 처리장.
<laughs> 방송의 처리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욕 처리장이요.
웬만한 인간들 여기 나와도 저희가 다 처리해드리기 때문에, 예.
아, 맞아, 맞아.
음.
자, 가겠습니다.
예. 최후의 처리, 짱 처리반이 있어요.
맞아.
예, PD가
마지막에 다 해주세요.
<laughs> 난지도에 된 누구냐? 예. 옛날 분이네요. 난지도라시고.
자, 가겠습니다.
자, 에일리의 보여줄게 듣고 2부에 돌아오겠습니다.
아, 여쭤볼 줄 알았어.
아, 너 MBTI?
저번 연속해서 물어봤다가 욕 먹어가지고, 예,
아, 아.
아, 너 인프피지?
기억을 못하냐고.
어, 언니. <laughs>
아니야?
오, 눈 부라리는 거 봐.
아,
<laughs>
<laughs>
인프피, ISFP.
ISFP? EFP?
어, 언니, 인프피, 아, 나 순간 인 줄 알았어, 언니.
아, 어.
MFP죠. 어, 맞아, 맞아.
오, 언니한테도 눈 희번득하네.
아, 에이, 언니 아니에요. 아, 예.
아, 쿵짝쿵짝에.
너무 재밌다.
혼자 있을 때 노래를 약간 일부러 호남 사투리식으로 부르실 때도 있나요?
아니, 아니.
근데 어떻게 이게 그렇게 나오죠?
한 번도 그런 억양이 남아있나 봐요, 아직.
미묘미묘에는 이제 받침이 없으니까 그냥
아, 아.
어.
그동안은 없었는데 저희가 쿵짝쿵짝이라는 기역 받침이 들어가 버렸고 히읗과 맞는 이 임팩트가 생겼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갑자기
음. 개로.
야, 저도 모르게
쿵짝, 쿵짝에.
나의 호남 방언이, 예, 쿵짝쿵짝에 <laughs>
습관이 나와버렸어.
아, 너무 웃겨.
아, 아.
미녀, 미녀 해래.
미녀 미녀에.
미묘, 미묘해.
아, 그럼 음식도 엄청 따지시나요?
음식이요?
예, 예.
아, 잘 안 먹어요.
아, 예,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맛집 가도 이렇게 그냥
따져, 따져. 맛집을 안 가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외식을 안 해요. 안 한 지 한 몇 년 돼가지고 밖에서 안 먹은 지.
그래요.
네.
또 혼합분들은 맛집 아주 맛있는 데를 데리고 가도 먹을 만하네.
아, 맞아요.
예, 먹을 만해.
워낙 맛있는 데가 너무 많아가지고.
예.
근데 언니는 진짜 맛있으면 젓가락 나요, 언니는.
맞아, 맞아.
아, 진짜?
이러고 있다가.
젓가락 떨어뜨려.
예. 아, 이러고 있다가.
아, 젓가락 이렇게 떨어뜨린다고?
이러고 있다가. <laughs> 네, 그거예요.
만화 스타일로.
약간 이런 아니면 미쳤다. 약간 좀 언니 있는 스타일.
어.
미쳤다.
맛있으면 화나는 스타일.
아, 먹어봐, 먹어봐.
<laughs> 극찬.
어.
와, 그 약간 먹방 같은데 방송 나가시면은 진짜 리액션으로
네.
응.
미쳤다. 괜찮네. 요리왕 소울. 여러분 이제 소울이라고 하시면 안 되고요. 수정이라고 하셔야 됩니다.
수정, 수정. 근데 언니는 약간 안 씹고 미쳤다고요.
이 입에 넣자마자.
<laughs> 이제 입에 넣자마자 맛을 보기 전에.
진정한 미식가.
어.
예.
하겠습니다.
네.
재밌다, 이거 사연.
그니까.
좋은 거 가르친다. 아, 근데 정말 화려하네요. 쇼 이 라인업이
맞아요.
뭔가 강행군인데요.
네, 맞아요.
진짜 많이 나온다.
음.
지희 씨가 스타트네요.
네, 원래 5월 5일 날 간다고 했는데
첫 공연은 게스트 없이.
까였어요.
아니야.
눈 희번득거리니까 무섭네.
아, 아니에요. 장난이에요.
까였어요 할 때 너무 희번득거리는데. 아니 원래 이제 오프닝이랑 클로징 혼자 하는 게 맞는 거 아닌가요?
아, 저 생각이 짧았지 내가.
네. <laughs> 많이 짧았네.
아, 내가 너무 짧았어.
그러니까 첫 번째 공연, 마지막 공연 이렇게 비워져 있는데 팬들과의 어떤 1대1 같은 느낌으로 시작과 마무리는 그렇게 하는 건데, 언니 제가 5월 5일에 갈게요.
멘탈이 짧았어. 아, 그쵸, 그쵸. 응. 그러니까 생각이 바보! 내가 바보였어.
깡깡.
깡깡이었어.
<laughs>
깡깡이었습니다.
첫 공 들이댔다 까임.
아, 지혜 씨 이것도 이제 담아두고 12년 뒤에 얘기할 겁니다.
<laughs>
제 언니 첫 단독 콘서트 때 첫 공연 하는데 까였어요.
10년 뒤면은 <laughs> 와우.
언니 기억나죠? <laughs>
40살 넘어서 말하겠네.
말해야지. <laughs> 웃겨.
우리도 들었어. 언니 휴지가 없는데.
아, 그러네. 언니 여기 휴지가 없는데? <laughs> 언니, 아이 다 채워줄 거야. 여기 돈 든다고 써 있는데? <laughs> 오빠 이거 어떻게 해야지? <laughs> 근데 그러잖아요.
아, 이게 다큐네.
아, 이렇게 들으니까 다르다 느낌이. 예, 예,
그쵸. 예, 지혜 씨 말투랑 짝짝 붙죠.
예. 예.
예.
저는 진짜 걱정이 돼서 혹시나 다들 불편하실까봐.
뭐가?
아, 알려주는 거야?
네, 수건 떨어졌을 때.
언제였지? 고등어회를 맛있게 먹고 있는데 오빠 수건이 떨어진 것 같은데요? 고등어회 먹는데 왜 그 얘기를 하지?
아, 맞다. <laughs> 아니, 왜냐면 들어갈 때 우리 다 저녁에 들어가니까 씻어야 되니까 저희 다.
이거 네 사연 아니야?
거의 뭐 감독 거의 다 유지혜거나 아니면
누가 보낸 거야?
감동 실화.
유지혜보다 아래급 사연, 그런 것들이 와요.
누가 보낸 거지? 끝곡은요, 러블리즈의 아추고요. 그럼 소등하겠습니다. 야한 꿈 꾸세요.
그새 까먹었어요?
아, 네, 순간 까먹었어.
<laughs> 그새 까먹었어요?
방금 봤는데.
끝곡은요 하고 잠깐 머뭇거리길래 아니 방금 보여줬는데 이걸 까먹어?
어떻게 알았어요? 어떻게 알았지?
네 눈빛이 흔들렸어.
아, 진짜?
동공이.
아, 진짜, 진짜?
지혜씨 생각보다 다 티가 납니다. 예.
와, 나, 와, 보였구나. 놀랍다.
그걸 까먹어. 방금 보여줬는데?
순간 까먹었어.
예. 명곡이죠, 아추.
명곡.
오빠가 우리 오블리비아 때 보고 러블리비아 때라고 했다.
헐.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노래 제목을?
응.
아, 무슨 말씀이세요?
아, 러블리비아 때? 이러더니 갑자기 오블리비아 때.
오블리비아 때
아, 오블리비아 때였지? <laughs>
러블리비아테.
오블리비아 때를 어떻게 모르겠습니까?
그래서 러블리비아 오블리즈가 부릅니다.
예, 예.
러블리비아 때.
어, 오블리주.
<laughs> 그리고 찾아가세요였나? 9545 들으신다고. 야, 이거 누구 노래야? 좋다. <laughs>
모르셨구나.
자, 갑자기 폭로전으로 가나요? 수정 씨 오셨는데. 예?
아,
노래가 좋아서, 그죠?
네, 그죠.
예, 노래가 좋다는 거 아니에요?
노래가 너무 좋아서.
그래.
응.
세 번 일단은.
하나, 둘, 셋. 셀카를 한번 찍어볼까요?
네.
짠.
두 분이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저는 뒤에 더.
아, 저 오빠가 움직이세요? 하나, 둘, 셋. 좀 더 가까이. 하나, 오빠 좀. 하나, 둘, 셋.
동물원 사진. <laughs> 공배경. <laughs> 아, 우리 오빠 놀리지 마세요. 곰 아니란 말이야 이제.
지가 놀려놓고.
<laughs> 안 읽었으면 아무도 몰랐을.
그러니까.
아, 이제 곰 아니에요.
이 침착맨이랑 뭐가 달라?
<laughs> 왜 뭐라 하셨는데요?
자기가 다 돌려놓고는 하지 마세요.
<laughs> 하지 마세요. 놀리지 마세요. 다른 걸 생각해 봅시다. 곰 말고.
자, 오늘은 활동 끝나신 건가요?
이 콘서트 합주 있어가지고.
스케줄? 또 스케줄 있어요? 아이고,
아, 바쁘다.
체력 관리 잘 하셔야겠네요.
네.
네, 가겠습니다.
지우 어딨어?
알겠습니다.
어? 밖에.
고맙습니다.
아, 조심히 들어가세요.
아, 안녕히 가세요.
알겠습니다.
안녕.